고향사랑 기부제 확산을 위해 티비씨가 지자체들과 함께 펼치고 있는 기부 릴레이 코너 순서입니다. 이번 주 고향사랑의 마음을 전한 분들입니다. 박재원 청명종합엔지니어링 상무가 경산시에 고향사랑의 마음을 담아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정영섭 세광한의원 원장도 경산시에 따뜻한 고향사랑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성환 우성 D&F 대표는 칠곡군 고향사랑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신경숙 메가텍 대표도 칠곡군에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고 이종학 부광테크 대표도 칠곡군 기부에 함께했습니다. 박병국 BLK 대표도 칠곡군에 고향사랑의 마음을 전했고 마지막으로 신동원 대양산업 대표가 칠곡군에 고향사랑의 마음을 담아 기부했습니다. 고향에 기부도 하고 세액공제까지 받을 수 있는 고향사랑 기부제, 시청자 여러분의 따뜻한 고향사랑의 마음을 기다립니다.